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! 왜 치즈는 거야 대체? 용을 앞전에 두고. 아니 씨발 뒤질 일이 대체 뭐 있냐 대체가. 아 씨발 진짜 족같네 그냥. 씨발 새끼들이, 씨발 새끼들 아주 적당히 해 씨발. 아 씨발 씨발 진짜. 아니 씨발 그냥 계속 죽어. 아 진짜 미치겠다 그냥. 아 그애 언제 세져 대체. 16렙인데도 존나 약하네 개새끼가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니 이거 화면 구도가 안 바뀌어 이거. 아 뭐야. 아 씨발 왜 이거 카메라 고정됐어. 아니 마우스 가두기가 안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마우스가 안 가둬져.
적 더블 킬.
아 씨발 그냥 상대 다 컸네 그냥. 아 씨발 말자 족쓰레기 챔피언. 아 미친 새끼들아 씨발 그냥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아 쩔수가 아니라 미친 씨발 새끼야. 너가 존나 던지는데 뭘 쩔수야 개새끼야. 아 저 새끼 왜 어디까지 돌아가 씨발 그냥. 아 씨발 진짜. 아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와, 와, 씨발 새끼들 그냥 씨발 그냥 개새끼들아 씨발. 아 존나 열받아 그냥 씨발 쓰레기 새끼들. 아 족병신들 씨발 그냥. 아 진짜 아니 너무하다 씨발 그냥.